십이 절로 십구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을 두르셨으며 분을 내사 여러 나라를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집의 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바닥까지 드러내셨나이다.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흩으려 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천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선지자는 주께서 주의 백성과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임하실 때에는 분노로 땅과 나라들을 짓밟으시고 악인들의 집의 머리와 기초를 송두리째 뽑아버리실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사실 바벨론으로 대표되는 이 대적들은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서 힘없는 자들을 이제 삼킬 겁니다. 그러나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바로 그들의 창으로 자기들의 머리를 찌르게 하실 것입니다. 이 예언대로 바벨론은 아무런 저항도 해보지 못하고 페르시아의 고레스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맙니다. 또 하나님은 과거 출애굽 때에 홍해에서 그러하신 것처럼 말을 타시고 큰 물의 파도를 밟으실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다가 하나님의 말발굽 앞에서 밟힌다는 것은 죄악이 완전히 굴복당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메시아의 임재에 대한 사실 예언입니다. 구약에 보시면 바로 그 당시를 예언하는 것 같으면서 숨, 숨은 그림 찾기처럼 곳곳에 메시아 시대에 성취될 말씀에 대한 예언이 이렇게 숨어 있는데, 예, 유다 땅 베들레헴아 뭐 이렇게 내가 결코 작지 아니하도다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싹 끼어 있듯이 여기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사단의 세력, 죄의 세력을 예수님이 탁 말발굽으로 밟아 버리듯이 예수님께서 승리하실 것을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옆구리를 창으로 찔려서 죽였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으로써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래서 포로잡혔던 우리를 영원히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지금 유다의 구원을 얘기하시면서 그 이제 일 차적으로는 그렇죠. 근데 더 깊숙이 이 차적으로 이제 예언이 다중적인 예언이죠. 한 시대 하나의 사건만을 예언하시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예언을 하시면서 또 중첩되어서 미래의 메시아 시대에 이루어질 일까지 딱 이렇게 중첩돼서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눈이 안 열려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메시아 시대의 예언이 안 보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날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재림하시는 그것만 보이는 겁니다. 그 중간에 예수님이 고난당하시는 것이 있은 다음에 재림 때 영광의 주님이 그 예언이 있거든요. 눈이 닫혀서 고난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아, 그 영광과 권능의 메시아가 왜 힘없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셔야 되는가? 이것은 그들의 이 머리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뭘, 그게 분명히 성경에 이사야 오십삼 장 같은데 예언이 되는데 그게 안 보이는 겁니다. 근데 이방인인 우리에게는 성령께서 눈을 열어서 고난 후에 영광이 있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셔야 됨이 우리는 보이는데 그들은 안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음, 우리는 이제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악인에 대한, 사탄에 대한 궁극적이고 완전한 승리의 출발임을 우리는 이제 굳게 믿어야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두 번째로는 선지자 하박국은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자기가 보고 받아들이게 된 이 환상, 장차 유다에 임할 이 징계, 갈대아 사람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전부 다 죽이고 빼앗고 짓밟고 하는 해서 자기네들의 농사 지은 것들과 삶의 터전이 다 빼앗길 것에 대한 그것을 환상으로 보고 듣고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뼈가 썩어가고 다리가 후들거려서 서 있을 수조차 없는 공포를 느낍니다. 하지만 앞에서 항의하고 데모하던 자세와는 달리 자기들에게 닥쳐올 재앙의 날을 참고 기다리겠다고 고백합니다. 앞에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한 과정이며 그렇게 연단된 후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높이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음으로 이제 바라보는 겁니다. 그 징계 후에 있을 원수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말씀, 그리고 남은 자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세우시겠다고 하시는 이 소망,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딱 바라보는 겁니다. 징계까지만 보는 게 아니라 더 믿음의 눈을 확장시켜서 그 후에 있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거기에 대한 이 소망을 믿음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하박국은 비록 무화과, 포도, 감람 같은 과실이 없고 밀과 보리 같은 곡식이 없어지고 양소, 가축이 없다 하더라도 자기의 구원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만으로 즐거워하겠다고 선포합니다. 이것이 갈대아 바벨론의 침공을 통해서 유다 땅에서 농작물과 과수원의 소출과 목축업이 황폐해서 먹을 것이 하나도 남지 않게 되는 환상을 보면서도 예견하면서도 하나님만이 구원 그 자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 현실은 이러이러한 고통의 현실, 황폐되는 현실이 있지만 우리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이렇게 구원의 주님과 그분의 구원을 자기의 힘으로 삼는 하박국은 이제 사슴과 같은 발로 높은 곳을 다닐 수 있는 자유와 능력을 주셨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현실에 먹을 것 딱 준비 다 되고 입고 편하게 살 수 있는 환경 때문에 기뻐하고 그것이 자신에게 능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라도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 그분이 나에게 자유와 기쁨과 평안과 능력이 된다고 하는 것을 하박국은 더 깊은 차원 혹은 높은 차원의 믿음으로 이제 이끌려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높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모든 환경을 초월하시는 그 자유와 이 찬양의 제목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더욱더 힘을 얻고 또 하나님이 힘 주시면 아무리 험한 곳도, 예, 아무리 지금 막 바위산 같은 데를 이 사슴은 막 펄떡펄떡 뛰어다니잖아요. 막 얼마나 힘이 좋은지 다리가 그렇게 딱 구조가 그렇게 생겨가지고 또 하나님이 힘 주시서 우리도 그와 같이 아무리 험악한 세상도 환경도 펄떡펄떡 뛰어다니는 그러한 능력의 힘을 주께로부터 얻어서 하나님을 힘으로 삼는 사람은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만이 구원과 힘이라고 고백함으로 상황을 초월하는 자유와 승리를 누는, 승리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